우리 친구들 잘 지냈어요?
네.
잘 지냈어요? 지유? 네, 우리 이 시간에 같이 하나님 앞에 찬양합시다. 찬양. 알겠죠? 찬양해봅시다. 자, 자리에서 일어서.
하나, 둘.
그래서 일어나세요. 아, 안녕, 유빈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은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지유 앞에 보고 태초에
하나님이 창조하시니라.
어이, 유빈이 잘한다.
아멘.
이수유 어서와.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네. 어이구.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유, 제가 허리가 아파가지고. 네.
자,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태초에 하나님이, 우리 같이 찬양해요. 박수 치면서. 지우도 앞에 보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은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들, 하나, 하나님께서 뭘 만드셨지? 이 세상 모든 걸 만드셨어요. 여러분들 그것들 기억하면서 우리 예수님 따라 사는 여러분들 됐으면 좋겠어요.
아멘.
우리 같이 찬양합시다.
예수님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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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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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사랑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콩,
사랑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자, 우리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콩, 예, 쿵쿵, 쿵, 말씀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네. 자, 이제 우리 자리에 앉아서 우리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같이 찬양합시다. 자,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그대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우리 찬양 알면 찬양도 같이 따라 부르면서 함께 하나님 찬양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몰라서 무슨 말이야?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그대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잘했어. 잘했어.
안녕, 어서와, 유나야. <laughs> 자, 다 앞에 보시고.
네.
자, 우리 또 지우도, 지우도 앞에 보고, 음, 앞에 보고 우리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 고백할게요. 자, 친구들
네.
사도신경 합시다.
지금
지우 똑바로 앉고 손 모으고.
네.
어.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아멘.
아멘. 아멘.
좋아요. 잠이 덜 깬 건 아니죠? 자, 이 시간에 전도사님 잠깐 기도할게요. 자, 우리 손 모으고, 기도할 때는 손 모으고, 지우, 지우 저기 가서 앉으시고, 무릎 꿇고, 기도 무릎, 기도 손, 기도 눈.
여기
기도할 때만이라도 괜찮습니다. <laughs> 자, 전도사님 따라서 같이 한번 기도할게요. 알겠죠?
네.
알겠죠? 전도사님 따라서 같이 해봐요. 자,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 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생명으로
오늘도 생명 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생명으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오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더욱 나아가는 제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께 더욱 나아가는 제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 이달의 암송 말씀, 우리 창세기 일 장 일 절 했던 거 기억나요? 응? 기억나요? 우리 같이 마지막으로 한번 보면서 아, 집에서 했었어요. 잘했어요. 같이 한번
Read your Bible chant go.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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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재밌는 말씀 암송 누가 누가 잘하나 리타쌤을 따라해봐. 오늘 배울 말씀은
Two, three, four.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아이고, 아이고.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다 같이 따라해야지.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자, 따라해서 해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태초에
태초에
하나님이
하나님이
천지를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좋아요. 다시 해봅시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I say 천지, you say 창조. 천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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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지.
창조, 창조,
I say 천지, you say 창조. 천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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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지.
천지, 천지, 창조.
창조.
자, 오늘 이번 달에 우리가 외워야 될 말씀이었어요. 지금 우리 친구들 외울 수 있을까? 전사님 따라서 같이 한번 해봅시다. 태초에.
태초에
어, 다시. 안 따라하는 친구도 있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아멘! 아멘! 오, 좋아. 아멘 소리 크게 하는 거예요. 그죠? 자, 오늘은 우리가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같이 볼 거예요. 자, 여기 있는 이 할아버지 이름이 뭘까요? 어, 유빈이.
아브라.
오, 좋아요. 아브라함이에요. 오늘은 아브라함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전에 늘 하던 게 있어요. 전사님이 성경 속으로 하면 여러분들 뭐 해요?
Go go go
어, 한번 해볼까?
예.
성경 속으로.
go go.
자, 오늘은 너무 잘해서 바로 갑시다. 옛날에 아브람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아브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사람이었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아브람아, 너는 내 고향과 친척의 집을 떠나서 내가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라고 이야기하셨어요. 그래서 아브람이 네, 하나님 갈게요 라고 하면서 자기의 아내인 사래와 그리고 조카인 롯을 데리고 같이 뚜벅뚜벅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로 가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앞에 아브라함이 도착할 때마다 믿음을 들여서 기도하고 예배를 드렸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렇게 하는 행동을 보고 하나님이 너무나도 기뻐하셨던 것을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뚜벅뚜벅 또 길을 걷고 길을 걷다가 아브라함의 나이가 많아지는 때까지 하나님 주신 땅으로 걸어갔어요. 그러다가 공, 너무나도 많은 곳이, 너무나도 사람의 숫자가 많아져서 조카였던 롯이랑 다른 곳으로 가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롯아, 네가 먼저 골라 라고 해서 고른 땅이 우리가 저번에 봤던 소돔과 고모라예요. 그 소돔과 고모라 땅을 롯이 가게 되고 아브라함은 그 자리에 머물러서 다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삶을 살고 있었어요. 지우, 신지우, 들어가세요. 자리로 들어가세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야. 이제부터 너의 이름은 아브람이 아니라 아브라함이라고 하겠어. 이 아브라함의 뜻이 뭐냐면 열국의 아버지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러고 나서 뭐라고 하셨냐면 하나님께서
어? 헐.
내 아내, 내 아내 이름은 사래가 아니라 사라라고 하고 너는 아들을 낳을 것이야 라고 이야기했어요. 헐. 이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몇 살인 줄 알아요? 백 살이었어요. 백 살에 아들을 낳는다고? 말도 안 돼. 그렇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것을 믿고 그렇게 했더니 아, 처음에는 믿을까 말까 고민도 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믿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 믿음의 결과로 아들인 이삭을 백 세에 낳게 되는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셨어요. 여러분들, 오늘 말씀에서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믿음을 들여 예배하는 사람이었어요. 여러분들도 그 믿음 가지고 하루하루 하나님을 의지하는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멘.
네. 자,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해도 하나님은 우리를 언제나 도와주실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예배, 여러분들이 지금 드리는 그 예배를 통해서 믿음이 점점 점점 자라나게 해주실 거예요.
네.
여러분들이 믿음, 예배를 하나님 앞에 계속적으로 드리는 축복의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아멘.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그것을 이루며 나아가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래요.
아멘. 아멘.
기도할까요?
네.
자, 우리 기도 어떻게 하는 거지? 예, 전도사님이랑 늘 예배 시간에 기도할 때는 무릎 꿇고 기도, 얘 기도 무릎이에요. 기도 무릎. 자, 이수도 기도 무릎.
기도 무릎. 이수야, 누나 쳐봐. 누나 쳐봐.
기도, 기도 무릎, 기도 손, 기도 눈.
기도, 기도, 손,
이렇게 하고 전사님 따라서 하는 거예요. 전사님이 기도할게요. 이번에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아이들 한 명 한 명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이 하루하루가 하나님 앞에 믿음을 성숙시키는 귀한 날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아브라함처럼 믿음의 삶을 살게 도와주시고 아브라함처럼 하나님 앞에 믿음을 드릴 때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것을 경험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이 시간에 같이 헌금합시다. 자, 헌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마음, 즐거운 마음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아멘. 헌금 위해서 전사님 잠깐 기도할게요. 다시 눈 감고 무릎 꿇고 손 모으고. 자, 지우 전사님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드린 이 헌금이 하나님을 위해서만 쓰이는 귀한 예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하는 이 예물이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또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곳에 귀하게 쓰임될 줄 믿고 또한 이 예물을 드리는 우리 아이들의 마음 마음에 믿음이 계속적으로 날로 날로 성장해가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함께하실 주의 이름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주기도문 합시다. 자, 이제 다 편하게 앉고 편하게 앉아서 같이 주기도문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를 마칠게요. 자, 우리 주기도문 하니까 손을 모으고 우리 같이 한번 합시다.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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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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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아멘. 자, 광고! 자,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사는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네.
알겠지요? 그리고 한 주간 동안 건강하게 지낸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고, 자, 오늘은 여러분들 우리 박송이 사모님과 함께 믿음 풍선을 만들어 볼 거예요.
아멘.
아브라함이 믿음을 드렸던 것처럼 풍선을 만들고 하나님 앞에 던지면서 큰 믿음 주세요! 큰 믿음 주세요! 라고 우리 같이 던지면서 하는 것을 같이 해볼 거예요. 자, 우리 어떻게 진행하면 좋을까요?
네, 저기로 가서 모일까요?
자, 우리 이제 신발 신고 저기 위에 가서 같이 앉아봅시다.
이제 신발 신고 오세요.
내려가서 열심히 하세요.
자, 우리 모두 앉아보자. 자, 앉아보세요. 자, 우리 오늘은 광고에 나왔던 대로 맞아요. 저희가 설명해 줄게.
나 볼 수 있어.
자, 그러면은 우리 애기들은 풍선 위에다가 유빈이랑 엄마가 유나는 같이.
네.
자, 좋았어요. 하나씩. 자, 자, 다 모이면 같이 해보자. 유빈이도, 아니, 유나도 어서 오세요. 같이 우리 풍선 해보자, 유나야. 풍선.
나 부를 수 있어.
응, 같이 불어볼 거예요.